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다고 하면 그것은 찬송이요 찬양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는 찬양의 종교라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찬양을 빼놓고 어떻게 우리가 기독교를 논할 수 있겠습니까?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을 아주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만드신 목적이 바로 찬양을 하게 하기 위함이라. 우리를 기도하게 하기 위함이라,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함이라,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그런 말씀은 저는 아직 잃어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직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찬양하게 하기 위함이라. 그 말씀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즐거워하시는가, 또 얼마나 원하시는가, 그걸 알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현대 우리 한국 교회는 한마디로 찬양을 잃어버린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우리 입술은 세상 것을 많이 말하고 노래를 하지만은 찬양을 잃어버린 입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우리는 개인에서 가정에서 이 찬양을 별로 부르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찬양을 강력하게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구약도 구약이지만 신약의 이 에베소서 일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세전에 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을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분명히 에베소 일 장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찬양을 빼놓고는 우리 신앙생활을 논할 수가 없어요. 찬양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찬양을 부를 때 사단의 역사가 물러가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심령 속에 임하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찬양을 얼마나 불러야 되느냐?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사 절을 보니까 하루에 일곱 번씩 불렀다. 그 일곱 번이라는 말은 완전 수를 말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일곱 해서 이전 딱 끝났다가 아닙니다. 계속 부르라는 거예요. 언제나 항상 부르라는 거예요. 왜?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찬양을 기뻐하세요. 우리가 천국 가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천국 가면 그냥 하나님 찬양하는 일이 우리 주업무가 될 거예요. 찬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찬양에는 능력이 있다는 게 오늘 주보에 미스프린트가 됐는데 찬양의 능력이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찬양에는 능력이 있어요. 왜 능력이 있느냐? 찬양은 세상 노래와 다릅니다. 세상 노래는 아무리 불러도 혹시 우리의 감성을 어, 타치해가지고 혹은 감동도 되고 눈물이 나올 수 있지만은, 그러나 이 찬양은 본질적으로 달라. 이것은 성령께서 찬양을 부를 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감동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기 때문에 무서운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을 보면 찬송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 왜 찬양의 능력이 있는가 하면 찬양을 부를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임재하세요. 찬양을 부르는 개인의 심령에 여호와의 힘 하시고, 찬양을 부르는 그 가정에, 찬양을 부르는 교회에 여호와의 신이 강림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임하시기 때문에 찬양은 무서운 능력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을 보게 되면 이제 이 모세에게도 이 구름 가운데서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이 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하는 그때 해도 그것에 성가대원이 자그마치 몇 명이었느냐? 사천 명이었어요. 우리 교회도 성가대원만 사천 명 되면 좋겠죠. 그리고 백이십 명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그때 여호와의 신이 그것에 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찬양과 더불어 그것에 임하셔 찬양을 얼마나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찬양에는 여호와께서 임하시기 때문에 무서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찬양의 능력이 무엇인가, 그걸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찬양을 부르게 될 때 첫째는 찬양의 능력은 바로 우리의 영적 생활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 기도 생활을 통해서도 은혜를 받게 되고 성령을 체험하게 됩니다. 말씀 생활을 통해서도 역시 그렇습니다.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든 이 신앙 생활에 있어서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귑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찬양은 빼놓을 수 없는 오히려 첫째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중요한 요소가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 생활이 클클하고 답답할 때가 많아요. 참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 오고 시시각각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에게 상처 주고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리고 범죄하게 해요. 이 세상 또 죄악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칫 잘못하면 본의 아니게 이 세상 죄에 빠지기 쉬워요. 뿐만 아니라 이 환경이 너무 복잡하고 현실에 살기 힘들어요. 이제 코로나가 지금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데 이게 지금 끝나기도 전에 또 홍수가 올 게 뭐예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에 홍수를 또 막 어떤 지역은 오백 밀리미터씩, 특별히 중부에 비가 많이 오나 보니까 그렇게 쏟아지다 보니까 이중 삼중고를 겪고 있어요. 게다가 또 이렇게 세법이 이렇게 새로 지정되면서 먹고 살기가 더 어려워지고 뭐 이중 삼중으로 지금 얼마나 고난이 심한지 몰라요. 사람들이 신경이 예민해지고 그래서 지극히 적은 일에도 감정적인 발작을 하게 되고, 그래서 부부간의 가족이 또 이 교회가 사회가 아주 지금 힘들어지고 어려운 가운데에서 실업자가 지금 얼마나 많이 늘어납니까? 그래서 나는 우중충하지, 하나님 계속 오지. 그렇지 않아도 어두운 마음을 더 어둡게 만든다. 이제 외국도 못 나가요. 코로나 때문에 방에 보름 동안 갇혀 있는 게 이게 보통 일입니까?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입술에 찬양을 잊어버렸어요. 가장 아름다운 입술은 찬양하는 입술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마음은 찬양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찬양을 다 잊어버리게 됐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찬양을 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임하게 되면 우리 클클한 심령이 시원함을 얻게 돼요. 시편 이십삼 편처럼 영혼이 소생이 돼요. 메마른 광야와 같은 우리의 심령에 성령께서 임하시게 될 때 그게 시원함을 얻고 갈증이 해소되고, 해소되게 돼요. 병들었던 우리의 영혼이 찬양을 부르게 될 때 성령께서 찾아오시면 치료가 되게 돼요. 상처가 아물어지게 돼요. 낙심했던 우리들이 성령께서 임하시게 될 때 새 힘을 얻게 되고, 외롭던 우리들에게 외로움이 사라지게 되고 오히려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이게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찬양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도 이 삼십 분 이상 보통 어떤 때는 한 시간까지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까? 그 어떤 분들은 일부러 찬양하는 시간에 안 나와요. 설교하는 시간에 딱 맞춰서 나와서 설교만 듣는 아주 멋진 교인들이 가끔 있어요. 우리 교회 말고 다른 동네만, 저 서울 같은데, 대전 같은데. 여러분, 그러나 그건 아주 잘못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찬양을 부를 때에 이 찬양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해 주시고 우리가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마음 문을 열어주기 때문에 찬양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기 전에 찬양을 통해서 마음 문을 열고 우리 강팍하고 굳어진 심령이 다 부드러워지고 은혜로 충만해질 수 있는 준비가 돼야, 그래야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되고 말씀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되지.
아무 준비 없이 와서 그냥 말씀을 들으면 은혜를 전혀 못 받는 건 아닐지 몰라도 은혜 받기가 힘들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 생각해봐요. 우리가 이 살기 어려운 현실과 사단의 공격으로 인해서 우리 심령이 막 칼칼하고 답답할 때 기도가 잘 안 되잖아요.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가 안 되고 잡생각만 들고 졸리고 짜증나고 한 십 분 합심기도 하는 것도 왜 그렇게 지루한지. 그러나 찬양은 어떻습니까? 또 말씀도 그렇죠. 말씀을 읽으면 뭐 누가 누구를 한참 나타보면 졸려요. 그런데 찬양은 누구나 즐거워하고 부담 없이 부를 수 있는 게 바로 찬양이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별 은혜를 받지 못하고 그저 형식적으로 부르지만은 한 절, 두 절, 한 장, 두 장 부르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게 되고 우리 마음이 감동이 되고 뜨거워지게 되고 메말랐던 우리의 눈물이 고이면서 주님과 더불어 교제하게 되고 새로운 은혜를 받게 되고 능력을 받게 되고 병들었던 중에 치료가 되고 죽었던 중에 살아나게 되고 넘어졌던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는 이런 능력을 이 세상 어디 가서 공급받습니까? 천만에요. 찬양을 통해서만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찬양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영혼을 살리는 능력, 영혼을 새롭게 하는 능력, 죽었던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는 능력, 그 능력은 찬양의 능력 외에 없어요. 뿐만 아닙니다. 두 번째 찬양의 능력은 문제 해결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 찬양을 부르는 개인도 문제를 해결하게 되고, 찬양을 부르는 가정도 문제를 해결하게 되고, 찬양을 부르는 교회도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가는 곳마다 우선 찬양을 불러요. 그래서 북한에서도 그 전에 어느 탈북자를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찬양을 못 부르게 하니까 김일성 노래에다가 찬송가 가사를 붙여가지고 저 강변에서 부르는데 아무도 없는 데서도 모여가지고 멀리서 들으니까 이게 김일성 노래가 됐거든. 그래서 가사를 이 찬송가 가사를 붙인다. 왜? 우리 그리스도인은 찬양을 안 부르면 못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 찬양을 불러야만 살 수 있고 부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 아닙니까? 그게 신앙생활이죠. 그러니까 기독교인은 어디 가서 무슨 하든지 입에서 찬송 소리가 멈추면 안 되는 겁니다. 찬송이 멈추면 은혜가 멈추게 되고 기쁨이 멈추게 되고 감사가 멈추게 돼요. 모든 좋은 것들이 다 멈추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에도 찬양이 계속돼야 돼요. 여러분, 자, 우리가 봅시다. 개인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악신이 들었을 때, 그때 당시에 사울왕이 악신이 들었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탔어요. 그 다윗을 불러다가 수금을 타게 하니까 악신이 물러갔어요. 왜? 다윗에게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악기 다루는 분들 참 중요합니다. 기도 많이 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해서 이 악기를 다뤄야 이 악기가 울릴 때 사단이 물러가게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돼요. 그 사단이 물러갔다는 건 악기를 울릴 때 성령께서 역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시편 백오십 편, 백사십 편 쭉 보세요. 수금을 통해서 찬양하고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가적으로는 마찬가지예요. 국가의 문제도 해결해요. 저 여호수아 왕을, 왕을 하던 그때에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연합군이 공격에 들어왔어요. 이 조그만 유다 나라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이여, 나 여호사밧이, 하나님이여 나는 어찌할 줄도 알지 못하고 감당할 힘도 없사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호사밧 왕이 간절히 기도했더니만 하나님께서 지시합니다. 명령을 해요. 병법을 알려줘요. 자, 너희 앞에 제사장들을 세우고 나팔 부는 자가 따라가게 하면서 노래를 불러라. 그래가지고 노래를 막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아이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 번 부르고 두 번 부르고 세 번 부르고 열 번 부른 게 아니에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찬양이 시작될 때 어떻게 했어요? 찬양이 시작되자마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가지고 모압과 암몬 연합군을 다 멸해버렸어요. 그게 하나님이 얼마나 찬양을 좋아하신가 봐요. 예? 시작될 때 벌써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 찬양을. 찬양이 무서운 거예요. 한 민족도 위기 가운데 건질 만큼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거기서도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돼요. 자, 바울과 실라가 예, 바울과 실라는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서 저 지금의 유럽입니다. 마게도냐 쪽으로, 마게도냐 쪽으로 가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래서 마게도냐 지방 빌립보 성에 갔어요. 그때 만약에 바울과 실라가 그들이 뭘 원하는 대로 아시아로 먼저 와서 복음을 전했다면 이 아시아가 훨씬 서구보다 빨리 발전했을 겁니다.
여러분, 근데 복음을 전하는데 귀신 들린 여자아이가 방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귀신을 쫓아냈단 말이에요. 그, 그 주인이 화가 났어요. 왜? 그 여자아이를 통해서 점을 쳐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귀신이 나갔으니 점을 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화가 나서 바울과 실라를 관가에 고소해서 시큰 매를 두들겨 맞게 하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참, 우리 같으면 얼마나 원망하겠어요. 아니, 우리가 이리로 오려고 그랬습니까? 저 아시아로 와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래요. 그랬는데 하나님 명령을 순종해서 이리로 왔으면, 아니 복음 전파의 길이 열려야지. 이렇게 오히려 감옥에 갇히게 되다니, 우리 복음 안 전합니다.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바울과 실라는 오히려 밤새도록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밤중에 막 지진이 일어나더니 옥문이 다 열리고 그대 손발에 잠겼던 착고가 다 풀려지는 거예요. 어, 간수가 깜짝 놀랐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 왜? 먼저 자결하려고 그랬어요. 그 죄수를 나가면 대신 죽어야 되니까. 바울과 실라가 만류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이 찬양의 힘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개인 문제도, 가정 문제도, 교회 문제도, 민족과 국가의 문제도 찬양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찬송 많이 불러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정에서 문제가 생기고 힘이 들 때는 괜히 낙심하고 그러지 말고 가정끼리 모여서 가정 예배를 열심히 들으면서 찬송을 불러요. 그럼 그 가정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에게, 우리 생업에게, 또 부부간에 문제가 있고 아이가 힘들게 할 땐 딴 거 없어요. 가정이 모여가지고 매일 그 문제를 놓고 찬송을 부르고 함께 기도하면요, 기적이 나타납니다. 해봐요. 그런가 안 그런가. 이 찬송은 그렇게 무서운 힘이 있어요. 가족끼리 모여서 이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눈물로 찬송하고 기도하는 거, 이게 무서운 힘이 있어요. 엉뚱한 데서 해결하려고 그러지 말아요. 사람 앞에 가서 해결하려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세요.
뿐만 아닙니다. 세 번째, 찬양의 능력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 왜 변화될 수밖에 없는가 하면, 찬양을 하게 될 때에 누가 찾아오신다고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간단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성령에 충만하면 그 사람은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의 심각한 문제가 뭔가 하면 모태신앙인데 삼 대, 사 대, 뭐 어떤 분은 오 대, 육 대, 칠 대 하는데 변화가 되지 않아요. 또 오래 믿다 보니까 또 인간적으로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럴듯한 직분도 맡게 돼요. 그런데 교회가 막 그 사람들 때문에 시끄럽고 문제가 많아져요. 왜? 변화가 안 됐기 때문에. 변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변화가 안 되니까 내 욕심과 내 생각으로 교회를 하려니까 교회가 시끌시끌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회에서 사장 노릇 하는 분은 교회 와서 다 자기 회사 직원처럼 대한단 말이에요. 의사들은 교회에 오게 되면 다 환자처럼 대해요, 교인들. 그런 사람들이 교회 직분이, 직분을 맡게 되니 교회가 뭐가 됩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찬송 부르는 중에 주의 성령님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감동하면 그 다음부터 일어나는 것은 뭔가 하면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만나지 못하고 성령님의 세례를 받지 못한 분들은 아직까지 종교인에 불과해요. 그가 뭐 몇 대 어, 집안 신자 가족이다, 무슨 모태 신앙이다, 무슨 직분을 가졌다, 그거 별 의미가 없어요. 종교인이에요, 종교인. 불교에도 유교에도 열심히 있는 종교인 많아요. 은혜 받아야 됩니다. 성령 세례 받아야 됩니다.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무엇을 통해서? 찬양 생활을 통해서 성령께서 뜨겁게 내 속에 임재하게 되고, 그럴 때 내 인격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주님을 닮아가요. 찬양, 찬양하는 가운데 성령님이 내게 임재하시면 내 교만함이 변해서 겸손하게 되고, 거칠고 과격한 인격이 변해서 부드러운 인격이 됩니다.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으로 가득 찬 강팍한 인격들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인격으로 바꾸어지게 돼요. 내가 죄인 줄 알았던 고집, 고집과 그 자기주장, 자기중심적인 삶이 이제부터는 고집이 깨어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삶으로 바꾸어져요. 어떻게? 성령께서 찬양을 통해서 나 심령을 감동하게 될 때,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의 특권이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에요. 우리가 어디 가서 무슨 일 하는지 다 입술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멈추지 않게 될 때, 그때 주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찬양을 해야 됩니까? 그 첫째는 마음으로 찬양을 하라 그랬어요. 마음으로. 오늘 십구 절 보니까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우리가 찬양을 형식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찬양할 때마다 그 가사가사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찬송해야 돼. 그 다음 어떻게 찬양해야 됩니까? 감사함으로 찬양해야 돼요. 감사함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송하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어떻게 찬양해야 됩니까? 성령 충만해서 찬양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이 사단의 공격으로 이 험한 세상에서 환경과 여러 가지 시련과 역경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병들 때 많고 하나님께 나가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찬양으로 시작을 하세요. 은혜 받기를 원하면 찬양으로 시작을 하세요. 한 절, 두 절, 석 절, 넉 절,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평소에 내가 은혜 받았던 찬송들, 감동을 받았던 찬송들을 먼저 시작으로 계속 찬송을 하면, 그리고 그 속에 내 마음을 담고 내 정성을 담고 하나님께 내 중심을 담아 찬양을 드리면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주님의 성령으로 찬양을 하게 되고, 그럴 때 우리는 깊은 은혜 속에 잠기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세상 노래와 찬양은 완전히 다릅니다. 찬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되고, 찬양을 통해서 새로워지게 되고, 찬양을 통해서 죄악을 끊어버리고 거룩하게 살게 되고, 찬양을 통해서 변하여 새로워져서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 찬양을 통해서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능력 있는 교인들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찬양을 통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